번 애들 보면은 안 보이는 것 같긴 해.
시각 장애인이 있는 거 봐. 어떻게 게임했노? 설치 버튼 어떻게 눌렀냐?
<laughs> 리얼. 발로란트 어떻게 하냐? 스킬은 어떻게 던지냐?
개미가 돌아가시기 전에 깔아주셨다네요.
하.
스파이크 지점까지 경주 시작.
이게 문제야. 데미만 막 오면은 애들이 다 뒤져주는 거야.
전투를 시작하세요.
잘해보자고.
아이, 왜 이게 아니야.
아, 이게 안 돼?
얼씨구.
<laughs> 어디 봐. 아까부터 관전하고 있었어.
페이드랑
아, 이게 안 되네. 뭐야 이것도. 양각은 좀.
페이드 쳤어.
적 처치.
나비.
아, 팽팽이었네. 너한테 갈 때만 헤드로 간다?
까비.
꾸르시지.
<laughs> 까비. 개날먹 실패.
어이 뭐야?
안 나오나?
오, 총알이 없어. 이겼죠?
1420이 원래 이렇게 헤드가 잘 맞았나?
아이 뭐야 이 씨발.
아니, 스프레이 개말려 죽겠네 갑자기.
<laughs> 아니.
아, 팽팽이었어.
야, 말린 이유가 있었어. 스프레이가 뒤지게 안 맞아 그냥. 내 뒤에 사운드가 생각나.
하나는 됐고.
아 씨발.
아니, 나 카약 래피드 끼고서는 왼손이 지려지네.
바이.
아, 예?
어딜?
아, 야, 이걸 맞춰?
어, 뭐야, 여기 아니네? 여기가 여기구나. 아니, 뭐야.
아이 맵 존나 어렵네.
예? 아, 딴 데 보는데 나오네. 자꾸 비매너 하네.
저런.
아니, 카약 이렇게 맛있는 걸 혼자 쓰고 있었다고? 됐어. 아, 잠깐만.
아, 뭐야.
아이, 뭔 말이 안 돼.
다 안 맞냐? 어, 와, 예? 아, 개무섭어.
뭐야, 양쪽으로 윤민서랑 이병호 있어.
아이 뭐야? 저 윤민서였구나.
아이. 아, 앉으면 안 돼.
아, 그냥 쭉 가야지. 이런 스프레이였으면.
아, 안 돼. 피 없는데.
뭐야 이거.
피 먹으려다가 죽었어. 점프를 안 먹어지네. 왜 안 먹어지냐?
잘 자.
바로 잡아주시고.
셋.
아, 이걸 못 잡아? 그냥 꼬치로 스프레이 잡으려다가 졌네.
헤드샷.
아씨. 아이 뭐야, 쟤 아까부터 진짜 머리만 보여 저거. 저 헤븐에 있으면 안 보여.
자리 좋다니까 여기.
잘 가.
아, 까비.
래피드가 지린다니까 이거. 어 뭐야, 아이 씨발 거기.
아, 뭐야. 아, 뭐야.
난 저 개코로 보고 갔는데 왜 네가 있냐?
<laughs> 뭐야, 내 뒤에 왜 있어?
난 저 개코로 간 보고 갔는데 네가 뛰어나왔어.
사운드가 뭔가 이상하더라.
아.
내 뒤에 뭔가 사운드가 들리더라고.
우와, 못 잡았어.
아이 또 박지호야 씨발.
무조건 네가 먼저 보여.
<laughs>
거기 올라오면 안 돼.
아, 뭐야, 이거는.
헤븐 야미. 그냥 날먹자리야 여기. 에임 싸움만 안 치면 다 이겨 이거.
아, 나이스. 어디서 칼빵전을.
아니 윤민서 칼빵전 수락을 안 하더니 넌 뒤졌다.
<laughs> 아니 근데 너네가 나를 보이게 칼빵전
아이 씨발 또 있어.
아니 무조건 진다니까
쓰라네.
아니 머리만 보여 저거 안 보여.
왜 자꾸 올라와.
아니 안 보여 저거.
그러니까 무조건 진다고 왜 자꾸 올라오냐고.
머리만 보여.
아, 제트 죽었네? 내가 오니까 죽었어.
아니 알고도 저 잡을 수가 없네. 저 각도가 씨.
그러니까 여기 무조건 개사기 자리야.
아니, 머리밖에 안 보여.
아니, 네가 아예 발소리 안 내고 왔을 때 내가 뒤를 안 보면 못 잡지. 그냥 오면 져 그냥.
아 그래? 어 그래 알았어.
안 돼! 아, 스프레이 잡으려다가.
근데 이건 내가 이겨.
아.
근데 이거는 내 자리는 내가 이겨.
아, 뭐야. 내 밑에 있어. 아, 제트가 낚시한다.
저런.
아.
아이 씨발.
밟아버릴.
내가 화면 멈췄어 잠깐만.
<laughs> 개웃김.
내가 안 보고 있을 때 오면 이긴다 이거.
야 박지호 나와.
아, 내 꼰대.
너 어딘데?
나와. 아우.
나?
아.
아이
컷. 우와, 나 방금 지렸는데? 야, 모두 1420 써라. 1420이 답이다 이거. 잼킨이었나 모니엣이었나가 밴달 쓰길래, 아니 밴달에 1420 쓰길래 이겼어 근데.
넌 진짜 뒤졌다.
아, 예? 아니, 아, 무슨.
아, 씨발 저지는.
아, 이 개새끼야!
아, 내가 피가 없네.
<laughs> 드디어 잡았다.
아, 60밖에 없네. 헤이.
아이, 씨발.
네, 됐고.
<laughs> 맛있다.
5kill 남았습니다.
나 5kill 남았네.
너만 죽일게.
아, 까비. 아, 이게 몸이네.
아, 이 헤븐 자리 개사기라 했지? 내가 먹어야겠다.
내가 그 자리에서 너무 멀어 잡으러 갈게.
내 꼰댕.
근데 그 자리가 그게 있어.
아니 왜 스프레이가 안 되냐?
거기서 네가 메인을 무조건 다 이겨야 돼.
아, 까비.
아, 저 오퍼지? 그럼 개사기가 맞아.
어이, 잠만, 씨발. <laughs> 총 들고 있는데.
나 래피드 바꾸고 지금 말이 안 된다니까.
아니, 오퍼 총.
나 피 없는데.
자, 낙오자는 어딨지?
아.
라스트.
안 돼, 1등은 안 돼.
안 죽어주지.
라스트 스프레이 갈길라다 실패했네.
내가 해볼게 여기서.
어, 잠깐만. 이거 안 되는데.
됐어. 오, 됐어. 개지린데? 뭐냐?
꾸르시지.
안 돼.
너무 뻔하게 나와.
지루해, 가자.
방금 두 번 성공했어. 머리가 스프레이가 왜 되냐? 아니 개사기네 이거.
그래서 어떻게 하는 거라고? 1에 1에 하면 된다고?
그러니까 이거를 안고 이렇게 해서 7발이 이거를 7발을.